네이밍에서 쿠션을 할인해가지고 사봤습니다. 쿠션 본품에 리필에 리필해가지고 55 할인해서 사봤어요. 약간 기스가 났네요. 네이밍 지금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입니다. 자연스럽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코 부분은 이렇게 밀면서 발라가지고 모공을 이렇게 하면 모공이 조금 가려지더라고요. 모공을 가려주고 그 다음에 다시 톡톡톡. 괜찮다. 약간 뭔가 되게 얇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보송하게 잘 발리는 것 같아서 만족입니다. 지속력도 좋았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좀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립스틱을 좀 사가지고 립스틱 리뷰를 해보고 싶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이라의 코랄 뮤즈 컬러입니다.
핑크빛이 도는 밝은 코랄 컬러인데 이게 제 얼굴에 진짜 잘 맞아요. 그래서 이걸 바르면 아저씨가 화장하는 걸 싫어하는데도 이걸 바르면 아, 이거는 입술 색깔 예쁘다 라고 말을 하는 그런 컬러입니다. 이걸 바르면 얼굴이 좀 이렇게 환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잘 맞는 컬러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유이라의 스틸. 이거는 좀 베이지빛이라서 좀 연한 베이지라서 그냥 차분하게 예쁜 입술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화사하게 보이고 싶을 때는 코랄뮤즈를 바르고 그냥 평상시에는 저는 스틸만 바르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가을을 맞이해서 립스틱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립스틱을 좀 사봤어요. 첫 번째는 3CE의 소프트 매트 립스틱 웨이백. 웨이백? 내가 웨이백을 산 게 맞나? 내가 사고 싶었던 게 이게 맞나? 여튼 약간 가을 핑크? 좀 톤 다운된 핑크 컬러를 안 잡히죠? 사고 싶어가지고 이거는 제 동생이랑 같이 올리브영에 갔다가 테스트 해봤는데 예뻐가지고 샀어요. 사줬어요. 원영이가. 고맙다. 이 색깔인데 톤 다운된 핑크 컬러 예쁜 것 같아요. 아주. 그리고 요것도 샀어요. 얼마 전에. 포렌코즈 타투 끌레르 벨벳 틴트 20 지니아 컬러. 이것도 제가 얼마 전에 발라봤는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딱 진짜 톤 다운된 핑크인데 가을에 어울리는 핑크 색깔이에요. 진짜. 얘는 얘보다 짙으네요. 조금 어두운, 톤 다운된 어두운 핑크? 가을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롬앤의 주시 래스팅 틴트 아몬드 로즈. 이것도 뭔가 가을 색깔을 사고 싶어서 사봤고 얘는 촉촉 반짝한 틴트 글로스 타입입니다.
요거예요. 오늘은 이걸 발라보겠습니다. 처음 발라봐요. 립밤을 살짝 닦고 MLBB네요. 제가 원래 입술색이 조금 진한 편이어가지고 모든 립스틱을 발랐을 때 손등에 바른 것보다 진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저는 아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손등에 했을 때 이건데 진짜 입술에 했을 때 훨씬 진해 보이죠? 그래서 저는 뭐랄까 립스틱으로 볼터치까지 해보겠습니다. 오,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앞머리를 고데기를 하고 오겠습니다. 완성. 오늘은 조금 진하게 느껴지네요. MLBB 컬러입니다. 여튼 완성입니다. 지금 스틸을 발라놓은 상태고요. 입술이랑 볼에랑 베이지색 스틸을 발랐고, 그리고 롬앤 이거 주시 래스팅 틴트 아몬드 로즈가 제 입술이 너무 너무 붉은 색이어서 이걸 바르면 티가 안 나더라고요. 거의 그냥 안 바른 것 같이.
그래서 이 스틸 바른 거 위에다가 지금 한번 바르고 보여드리려고요. 약간 더 가을가을해졌죠? 좀 더 이게 영상에 잘 안 나오네요. 아무튼 좀 더 생기가 있으면서 반짝하면서 가을가을하면서 이렇게 같이 바르는 거 예쁜 것 같아요. 눈썹은 갈색으로 해야 뭐랄까 좀 부드러운 인상이 되는 것 같아서 완성이고, 아리따운 모노아이즈의 얼스 컬러를 바를게요. 너무 많이 했나? 그냥 이렇게 넓게 바르고 여기 눈 밑에까지 살짝 발랐어요. 뷰러를 이번에 급하게 올리브영에서 샀거든요. 필리밀리인가? 뭔가 확, 이게 뭐지? 고무가 너무 딱딱해가지고 저는 이거는 개취겠지만 저는 말랑한 고무를 좋아합니다. 눈은 끝났고요. 그리고 이니스프리 롱 앤 컬 마스카라를 바르겠습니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붙었다 올리고, 저는 요렇게 모양을 먼저 이렇게 바르고 그 다음에 요렇게 뒤집어서 한 번 더 발라요.
그리고 밑에도 발라주고.